영상 편집 프로그램 입문하고 싶은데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할지 고민이시라면 무료로 고퀄리티의 영상 제작이 가능한 다빈치 리졸브로 시작하세요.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할 때 다들 먼저 물어보시는 게 어떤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할까요? 이 부분일 겁니다. 보통 유튜브 영상 편집이나 전문적인 편집을 하시는 분들은 어도비의 프리미어 프로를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프리미어 프로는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는 배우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매월 내야 하는 비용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편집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이 나와 있지만 기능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영상 제작 시 불편한 부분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다빈치 리졸브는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어프로, 파이널 컷과 같은 메이저 편집 프로그램과 비교해 보아도 기능이 결코 떨어지지 않고 양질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2022년 다빈치리졸브 18 베타 버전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여러 기능들이 추가되었으나 18 버전이 출시되면서 가장 좋아진 점 중 하나는 한국어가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좋은 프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한글 지원이 되지 않아 초보분들이 배우기 불편했었다면 한국어 추가로 좀 더 쉽고 직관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유튜브 영상 편집을 배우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 비싼 돈 내고 프로그램 구매하지 마시고 무료로 고퀄의 영상 제작이 가능한 다빈치 리졸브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할 수 있는 PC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 꽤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구글에서 다빈치 리졸브 최소 요구사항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우선 램은 16기가 이상, CPU는 인텔 i7 9세대 이상, 그리고 AMD 라이젠 7 2700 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설치했다가 PC 사양이 떨어져 사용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 우선 내 PC 성능을 먼저 살펴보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빈치리졸브 설치 및 유튜브에서 사용할 만한 핵심 기능 위주로 사용 방법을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 설치부터 하셔야겠죠. 네이버에서 다빈치 리졸브를 검색을 하시고요. 좀 내려보시면 해당 사이트에서 다빈치 리졸브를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 이 둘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이제 다빈치리졸브 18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을 하시면 무료 다운로드 하기가 나오실 거예요. 자, 이 부분 바로 클릭을 하시면 다빈치리졸브 18 베타 버전과 17 버전이 있는데 18 베타 버전도 사용하는데 불편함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걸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다빈치 리졸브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비용을 내고 사용하셔야 돼요. 그런데 무료 버전인 다빈치 리졸브 18 버전 사용하셔도 기능상의 문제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걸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네, 운영체제에 따라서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윈도우 버전 이걸 클릭을 하시면 설치를 하기에 앞서서 우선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름이랑 이메일, 전화번호 이 정도만 작성을 해서 다운로드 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프로그램이 설치가 됩니다. 설치 용량이 꽤 크기 때문에 설치 전에 용량을 미리 체크하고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네, 설치를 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이런 기본 화면이 나올 텐데요. 처음에는 여기 Untitled Project 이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돼요. 실행을 하시면 이런 기본 화면이 나올 겁니다. 한글 버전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영어로 나오고 있죠. 우선 한글 버전으로 변환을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 상단에 가보시면 다빈치 리졸브라고 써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Preference 이 부분을 클릭을 할게요. 자, 그리고 시스템 있고 옆에 유저가 있는데 유저 부분 클릭을 하시고 여기 Language 부분을 English에서 찾아보시면 여기 한국어가 있을 거예요. 한국어 클릭을 하시고 세이브 하시면 변경이 됩니다. 단 바로 변경이 되진 않고요. 프로그램을 한번 껐다가 키시면 한글로 변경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변환된 거 보실 수 있죠. 이렇게 한글로 변환됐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더 사용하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서 화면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이제 작업 소스 영역이라 해서 이미지나 미디어 등을 삽입하는 공간이고요. 중간은 이제 영상 미리 보기 이미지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래쪽은 편집 영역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편집이 이루어지고 오른쪽에는 이제 자막이나 효과 같은 것을 이제 수정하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동영상을 가지고 오셔야 될 건데요. 제가 촬영한 동영상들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서 프레임 레이트를 변경하시겠습니까? 나오면 이제 변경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동영상들이 이렇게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미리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여기 화면 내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밑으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동영상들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재생을 하시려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비디오 클립과 오디오 클립이 있는데 오디오 클립의 그 파동 이 부분을 보시기 위해서는 이걸 좀 늘려주시면 이 소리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컷 편집을 먼저 하셔야겠죠. 컷 편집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프리미어 프로처럼 여기 블레이드 편집이라고 해서 면도칼 같은 모양이 있죠. 단축키는 이제 B를 클릭을 하시면 자를 부분 이렇게 클릭, 클릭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내가 그런 부분만 삭제를 하실 수 있어요. 기본 선택 모드 이제 A로 돌아오시면 다시 이제 클릭할 수 있게 바뀌었죠. 그래서 이 중간에 필요 없는 부분 지우시려면 delete, delete 이런 식으로 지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가 나눌 부분은 컨트롤 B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눠지죠. 컨트롤 B, 컨트롤 B 이렇게 재생을 하면서도 컨트롤 B를 누르시면 이렇게 잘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 삭제를 하거나 방금 삭제한 것을 다시 되돌리려면 컨트롤 Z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Z를 계속 누르시면 방금 잘랐던 게 다시 돌아오죠. 이렇게 컨트롤 B, 저는 이걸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타임라인 분할하는 이 단축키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키보드 사용자 정의에 가셔서 이 단축키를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단축키 변경은 타임라인 탭에서 쭉 내려보시면 이제 자르기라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컨트롤 B로 돼 있는데 지금 단축키가 다른 것들은 거의 쓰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안 쓰고 있는 단축키 중에 하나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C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정을 하시고 저장 하시면 이렇게 단축키 C만 누르시면 컷이 나눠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보통 제 목소리를 편집할 때 중간중간에 좀 비는 공간이 있을 때 이렇게 C로 해서 이렇게 지우면서 편집을 하시면 편리하실 거예요. 자, 지금 타임라인 바가 지금 작아서 좀 더 세밀한 편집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Alt를 누르시고 마우스 휠을 하시면 더 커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줄여 주셔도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줄이고 늘리고도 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화면 확대 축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디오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뭐 비디오, 오디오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비디오 부분에 이렇게 좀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줌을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 포지션에서 이 위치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겠죠. 그 외에도 회전 각도나 피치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래로 내려보시면 화면 자르기 부분도 있습니다. 뭐 왼쪽 자르기, 오른쪽 자르기, 그리고 위아래 이렇게 같이 좀 잘라서 영화 같은 느낌의 시네마 효과도 적용하실 수 있어요. 많이 사용한 것 중에 점차 줌인이 되는 뭐 이런 효과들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미지를 제가 따로 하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처음에는 기존 화면에서 점차적으로 한 부분이 줌인이 되는 효과, 이 부분 많이 쓰실 거예요. 자, 이게 처음에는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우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줌, 포지션 이 부분이 있죠. 옆에 보시면 다이아몬드 같은 모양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하실 텐데 줌인이 되기 전 부분에 처음부터 줌인을 줄 거다라고 하면 가장 앞쪽에 타임라인 놓고 줌 부분 그리고 포지션 부분을 다이아몬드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한 끝부분에 이렇게 가셔가지고 내가 이제 좀 줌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치도 한번 이렇게 이동을 해볼게요. 내가 좀 이 부분을 줌인을 하고 싶다. 이렇게만 해놓으시면 이제 점차 줌인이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인 거죠. 이렇게 다시 다른 이미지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내가 줌인이나 줌아웃을 할 부분, 내가 첫 시작이나 한 중간 정도의 이제 줌인을 시작을 하겠다 하면 그 부분 앞에 클릭을 먼저 해 놓으시고요. 어느 정도 이동을 해서 줌 아웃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그대로 있다가 이렇게 줌 아웃이 되는 거죠. 이건 몇 번 사용해 보시면 금방 이해를 하실 거예요.
네, 다음은 자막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미디어 풀 오른쪽에 보시면 이펙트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뭐 비디오 전환도 있고 타이틀 이렇게 있을 텐데 타이틀 부분을 클릭을 하세요. 여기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선은 기본 텍스트 이 부분을 이제 삽입을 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삽입을 하시면 Basic Title이라고 나오죠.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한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이제 글자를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수정한 후에는 글자 폰트를 변경해 줍니다. 외국 폰트다 보니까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 보시면 우리나라 폰트도 이제 설치되어 있는 게 다 나오실 거예요. 또한 색상이나 크기도 변경 가능하고요. 밑으로 내려 보시면 그림자, 배경 이런 것들도 수정을 하실 수 있어요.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글자의 외곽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글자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배경을 좀 더 자주 사용을 합니다. 자막바 같은 배경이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높이 부분을 조절하시면 이렇게 배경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코너 반경과 폭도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하실 수 있습니다. 불투명도를 이렇게 주실 수 있어요. 불투명도는 적당하게 이렇게 주시면 좀 더 감각적인 자막바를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글자가 잘 보이죠. 네, 이렇게 이제 계속 글자를 더 삽입을 하실 거면 컨트롤 C를 눌러주시고 내가 다음에 넣을 부분에 컨트롤 V 하시면 이제 또 글자가 추가됐죠. 여기서 또 글자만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 다빈치 리졸브에는 그 외에도 다양한 자막 효과들을 넣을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걸 한번 넣어 볼게요. 약간 이런 샘플 이미지 같은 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거는 이제 폰트가 지금 현재 이렇게 네모로 나오는데 폰트를 바꿔주시면 문제 없습니다. 뭐 그 외에도 이런 것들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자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튀어 오르듯이 나오는 효과, 이런 것들도 이제 글자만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폰트만 바꿔주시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이렇게 재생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사이즈도 수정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자막 효과까지 여러 가지 사용해 볼 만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사용해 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샘플을 볼 때 좋은 점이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내가 이 커서를 어디 두냐에 따라서 이렇게 샘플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보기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직접 넣지 않더라도 이렇게 여기에서 보실 수도 있고 직접 재생을 해서 볼 수도 있겠죠. 다음은 전환 효과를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타이틀 위에 보시면 비디오 전환, 오디오 전환이 있는데 비디오 전환에서 보시면 이런 dissolve 효과들을 넣어 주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한번 쭉 봐주실 수도 있고요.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 dissolve 효과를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베타 버전이라서 일부 적용이 안 되는 그런 효과들도 좀 있더라고요. 일단 되는 효과 위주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Blur dissolve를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갖다 대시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넣으시면 흰색 테두리로 이렇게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dissolve 효과를 넣을 수 있고, dissolve 효과를 좀 더 길게 하거나 이렇게 줄이실 수도 있어요. 네, 그 밖에 사용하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내 타임라인 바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 있고 이게 커져 있는 상황이 발생하실 수 있어요. 그때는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제 TV 모양 같은 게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타임라인 바가 전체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걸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게 전체적으로 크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이제 편집을 하실 때는 아래에 있는 것보다는 이 타임라인 바가 전체적으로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보통 축소를 해서 이 전체가 나오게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음악 삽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사운드 라이브러리라는 곳에서 이렇게 음악을 직접 다운로드도 하실 수 있어요. 음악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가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들을 그냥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지금 타임라인 탭이 꽉 차서 음악을 넣을 공간이 없다라고 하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누르시면 이렇게 오디오 탭, 비디오 탭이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음악을 새로 넣기 위해서 이 탭 부분을 좀 줄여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음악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악과 영상이 같이 가면 훨씬 더 느낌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음악을 클릭을 하시고 볼륨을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도 있고요. 음악의 왼쪽 끝에 보면 이런 흰색 점 모양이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페이드 인 효과처럼 서서히 음악이 들어가는 효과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영상을 다 만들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변환을 해볼게요. 자, 우선 변환하기 전에 내가 영상을 편집하던 거를 그대로 이제 다음에도 다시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파일 들어가셔서 프로젝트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다빈치 리졸브를 처음 실행을 할 때 해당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바로 그 부분부터 이제 실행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영상 변환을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장 오른쪽에 Deliver라고 이제 로켓 모양이 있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유튜브에 올리실 거기 때문에 유튜브 1080 이걸 클릭을 합니다. 위치, 내 영상을 변환할 위치를 바탕화면으로 할게요. 자, 바탕화면으로 가셔서 제목을 이렇게 변경을 하시고 렌더링 대기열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편집 1이라고 이렇게 나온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체 렌더를 클릭을 합니다. 이제 영상이 지금 변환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재생을 해보면 워터마크 없이 이렇게 영상이 변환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다빈치 리졸브 기본적인 사용 방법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는데요. 다빈치 리졸브는 오늘 설명드린 기본적인 효과 외에도 색 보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효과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 PC 사양만 받쳐주신다면 다빈치 리졸브로 시작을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한글 버전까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금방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타 문의사항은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